일상적인 대화를 나누는 평범한 한 노부부가 있습니다. 이들은 납치범이었죠. My name is Audrey and this is my husband Henry. We want you to be comfortable here. I can't e in the car. 아이까지 보는 앞에서 이런 범죄를 저지르다니 쉽지만 이 아이는 납치당한 넌에게만 보이고 있습니다. She's... 이들은 왜이 만삭의 여자를 납치했을까요? 노부부는 마을에서 꽤나 좋은 사람으로 통하고 있습니다. 존경받는 선한 의사, 조용하고 가정적인 아내, 그게 그들의 평가였지만 사실... Yes. No. 와, 이걸 유도한 거야. 핸드폰 비번 알아내려고. 실종 시간에 혼선을 주려고 섀넌을 데이팅 앱에 가입시키네요. Well, aren't you 그들은 치밀한 데다가 이상한 흑마술을 사용하죠. o t s Daddy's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이 부부는 악마를 믿는 사탄 숭배자들이었습니다. 머리 좋은 사람들이 이상한 길로 빠지면 더 무서운 게이 부부 납치 대상도 미리 철저하게 조사하고 골랐어요. 납치당한 셰넌은 가족관계도 안 좋고 미혼모가 될 상황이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냐고요. 이들은 얼마 전 전재산을 털어 구한 한 고문서를 사용해 떠나버린 손자를 되살리고 싶었던 겁니다. 셰넌의 아이에게 손자의 영혼을 집어넣으려는 거죠. 그런데 의식은 성공한 건가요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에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g r o r e s 뭐죠? 아내가 앞에 있는데 아내한테 전화가 옵니다. a t s r o n 그렇죠. 악마를 불러냈는데 아무 일도 없을 리가요. 거기다. Do you know a Miss Shannon Becker? She's a patient. Do you keep phone o r d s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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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 a t What? t What? w a t a t w 깨끗한 침대보를 선물하고 떠난 무언가 그건 손자를 잃고 저세상으로 떠나버린 딸의 어린 시절 환영이었죠 그리고 그 이상한 일은 탈출하려 했었던 쉐넌에게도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아내 이빨을 틀니로 만들어버린 무언가, 깨끗한 침대보를 선물하고 사라진 죽은 딸, 샤넌에게 배방구르하던 요가 선생 삼고 싶던 남자. 둘은 뭔가 크게 잘못됐다는 걸 알았지만 이제 돌이킬 수 없습니다. 모든 건 이들이 선택하고 저지른 짓의 결과니까요. He's coming back to you. 미묘하게 친절한 모습이 오히려 더 열받는 이 노부부는 모든 일이 끝나면, 그러니까 손자를 되찾고 나면 채넌을 곱게 돌려보내줄까요? Gonna kill me. 아니, 그 전에 이들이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한편, 자꾸 나타나는 이상한 것들도 골치가 아픈 상황인데 아! 코앞까지 수사망을 조여오는 경찰 결국 모두 들켜버렸죠 그런데 그렇게 힘든 하루하루를 버티듯 지내던 부부에게 한 남자가 찾아옵니다. 같은 사탄 숭배 모임에 있던 이한, 그는 고문서의 정통한 남자였죠. 아니, 사탄 숭배하면서 교회를 왜 나가요? 이안은 이 부부가 실행한 주술을 확인해 보는데 그건 no, 손자를 불러오는 주술이 아니었습니다. 지옥의 모든 악령들을 불러들이는 주술이었죠. 이걸 해결하고 제대로 손자를 불러올 방법은 Trade. My m o 10,000. 아이 엄마의 생명을 손자의 영혼과 교환하는 겁니다. 이안은 고문서와 돈을 대가로 그의식을 직접 해주기로 하죠. How many more people have to die just to bring your grandson back? I've made a deal with the devil. I'm sorry. You haven't made a deal yet. 부부는 사람들을 죽게 만들고 그게 잘못된 건지는 알고 있지만 나름의 각오를 한 상태입니다. 심장이 노려지기 전까지는요. 그렇게 날은 바뀌고 이아는 남은 의식을 치르기 위해 부부를 찾아오는데 이제 그만 해라 너도. 이젠 일상이네요. 의식을 위한 준비는 착착 진행됩니다. 가만히 기다리다 죽겠다. 싶은 쉐너는 탈출을 준비하죠. 쉐 m 너의 계획대로 사람들은 유인당하고 다급하게 의식이 시작됩니다. <laughs> 로스세타스잉그 노비스 드먼 그런데 세타스 애니메이션 <목소리> 이이 놈이 생각보다 더 미친 놈이었어요. 자신의 엄마를 죽이고 무슨 의식을 행한 모양인데 <목소리> 이놈 혹시 이걸 기회로 딴짓을 하려는 건 아니겠죠? 그때 <laughs> 상황은 혼돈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이아는 예상대로 혼자 목적이 달랐죠. Stop. 그는 악마를 이 땅에 풀어놓을 생각입니다. 세상을 정화한다는 미친 생각으로요. You can't fucking stop him. 그때 <laughs> 들이닥치기 시작하는 악령들. <웃음> <웃음> 이안도 부부도 당해버리고 결국 악마가 세상 밖으로 풀려나고 말았군요. 그렇게 혼자 살아남은 셰너는 경찰이 타고 온 차로 집을 빠져나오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세상은 끝나겠군요. 상당히 독특한 내용입니다. 악마도 나오고 악령도 나오고 납치범도 나오는 b급 설정 내용인데 연출도 그렇고 배경도 그렇고 상당히 깔끔하죠. 범죄 딱 유령 딱 악마 딱 보여줄 거 보여주고 놀래킬 거 놀래키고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중간중간 과거를 회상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보통 이렇게 되면 초반에는 야 이게 뭔 말이야 싶은데 깔끔해요. 딱 필요한 과거 설명을 잘한다 싶었죠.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게 개성 넘치는 악령들이 준비돼 있는데 그 중에 몇은 설명이 좀 부족한 거 아닌가 싶었네요. 이리 꼬고 저리 꼬는 머리 쓰는 게 골치 아픈 그런 날엔 딱인 킬링타임용 악마, 악령, 범죄, 스릴러 애니싱 포 잭슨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딜 도망가요? 빨리 구독을 눌러 저의 연어가 되셔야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공포영화를 보는 새로운 방법, 무비곰이었습니다.